일 인 이 역. 인간이 권태로워지면 대체 무슨 짓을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지. 내 친구 가운데 T라는 남자가 있었어. 생긴 대로 백수 한량이야. 뭐 크게 부자는 아니지만 먹고 사는데 그리 곤란한 편도 아니었다. 피아노, 축음기, 댄스, 연극, 영화, 유곽 따위를 빙빙 돌면서 생활하는 남자였어. 근데 불행하게도 이 남자에게는 부인이 있었어. 그런 종류의 인간에게 집사람이란 게 있는 게 이 가당키나 한 일인가? 그야말로 불행의 극치랄 수밖에. 정말 그랬어. 별로 싫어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아내 하나만으로 만족할 티도 아니었지. 여기저기 분주하게 쑤시고 다녔어. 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아내는 질투를 했고, 그게 또 T에게는 버릴 수 없는 약간의 즐거움이기도 했지. T의 아내란 사람이 남편에게는 많이 아까운 상당한 미인이었거든. T는 그런 아름다운 아내에게도 만족할 수가 없었어. 그 주변에 널리고 널린 매음녀들이야 눈에 찰 까닭도 없었겠지만 그런 게 또 그의 권태로운 이유이기도 했어. 정력이 넘쳐서 주체를 못할 정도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연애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니었지. 그저 심심한 것뿐이었어. 그러니 잇따라 다른 여자를 만나다 보면 조금은 색다른 맛이 있거나 또는 어쩌다가 대단히 이색적인 것이 눈길을 끌 수도 있다는 이 T의 노름은 대체로 그 정도쯤 되는 의미였던 거야. 근데 이 T가 좀 이상한 짓을 시작했어. 실로 기상천외한 것이었지. 유희도 그 정도까지 가면 참 대단해 보여. 누구라도 그렇겠지만 자기 아내가 다른 남자, 즉 외간 남자와 포개져 있는 모습을 훔쳐본다면 기분이 엄청 이상할 거야. 아니, 실제로 그런 일을 당한다면 참을 수 없겠지만 문득 그런 호기심이 생길 때도 있을 거라는 말이야. T가 기이한 행각을 벌이게 된 동기도 아마 그런 호기심이었을 게 분명해. 하지만 자기 입으로는 자신의 방탕삼매에 대한 아내의 질투를 막을 수단이라고 변명을 했어. 대체 그가 어떤 짓을 했냐고 하면 어느 날 밤 머리에서 발끝까지 밖에서 맞춰 입은 처음 보는 옷에다가 코 밑에는 가짜 수염까지 붙이는, 그러니까 가볍게 변장을 했다는 말이야. 그리고는 자기 것도 아닌 엉터리 이니셜을 새긴 은으로 된 담배 케이스를 재킷 안주머니에다 넣고 태연하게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어.
남편이 늘 하던 대로 어딘가에서 외박을 하고 이제야 돌아오는 것이라고 아내는 굳건히 믿었지. 즉 T의 변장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단 말이야. 하긴 그도 그럴 것이 밤을 꼴딱 샌 졸린 눈으로 보았으니까 무리는 아니었을 거다. T도 충분히 조심을 해서 새 양복의 줄무늬 같은 것도 예전부터 있던 것과 유사한 것을 골랐고 가짜 수염도 손바닥이나 손수건으로 가리면서 방으로 들어섰지. 그래서 결국 T의 기묘한 계획은 그야말로 깨끗이 성공해버린 거야. 그들 부부는 전등을 끄고 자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캄캄한 어둠 속에서 T도 간신히 수염을 가린 손을 내려놓았지. 그러니 결국 당연한 일이지만 이상한 감촉이 부인을 깜짝 놀라게 했어. 어머나? 부인이 살짝 귀여운 비명을 울린 것도 결코 무리는 아니었지. 동시에 T로서는 이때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그는 아내의 손이 수염에 닿았을 때 재빨리 몸을 돌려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는 두 번 다시 수염을 만질 수 없도록 드르렁 드르렁 일부러 코를 골아댔어. 여기서 만약 부인이 의심을 품고 끝까지 덤볐다면은 T의 계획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갔을 거야. 가짜로 코를 골면서 T도 가슴이 두근두근했다고 해. 그런데 부인은 의외로 순진해서 무슨 착각을 한 거라고 생각했는지 더 이상 별일은 없었대. 한참을 기다리니까 새근새근하는 숨소리가 들려왔대. 이로써 조바심도 끝이 났다. T는 아내가 완전히 잠에 빠져들기를 기다렸다가 살짝 이부자리에서 일어나서 재빨리 옷을 입고는 미리 준비했던 그 은제의 담배 케이스만 머리맡에 남겨두고 예전처럼 집에서 빠져나왔어. 그것도 제대로 된 대문이 아니라 정원의 담벼락을 넘어서였다. 이미 그 시간에는 자동차가 다닐 리가 없어서 터벅터벅 잘 가는 단골집까지 걸어갔어. 술도 엄청 마셨던 남자였던 거야. 그런데 다음 날 부인이 눈을 떠보니까 함께 잠이 들었던 남편은 온데간데 없어서 틀림없이 놀랐을 거야. 집안을 이리저리 찾아보았지만 보이지 않았지. 잠꾸러기 남편이 아침 대바람부터 외출했을 리도 만무하니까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문득 머리맡에 있던 담배 케이스가 떠올랐어. 전혀 본 적도 없는 물건이었지. 남편이 항상 갖고 다니는 것과는 달랐거든. 그래서 손에 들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야말로 생전 모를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 케이스 속의 담배까지도 남편이 피우는 것과는 다른 것이었지.
남편이 어딘가에서 잘못 가져왔나 생각을 해보았지만 어쩐지 잘 납득이 되질 않았어. 그래서 다시 생각난 것이 어젯밤의 사건이야. 그렇다면 부인은 얼마나 걱정이 많았겠나. 그때 티가 마치 어제 집을 나가서 외박하고 들어온 것이 다소 민망하다는 표정으로 돌아왔어. 물론 복장은 어제 집을 나갈 때 입었던 옷으로 갈아입었고 가짜 수염도 떼고 없었지. 여느 때 같으면 부인도 그냥은 안 둘 일이지만 오늘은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 그녀에게는 당혹스럽기 짝이 없는 근심이 있었던 거야. 얄궂은 분위기 속에서 말없이 티는 다실로 들어갔고 아내가 파랗게 질린 얼굴로 그 뒤를 따라갔지. 잠시 시간이 흐른 뒤에 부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어. 이 담배 케이스 혹시 어딘가에서 잘못 들여온 게 아닌가요? 말할 것도 없이 그 은제 담배 케이스였어. 아니요. 근데 왜 그러시오, 부인? 티가 능청을 떨었어. 저 그러니까 어제 당신이 갖고 들어오신 거 아니냐고요. 허 참, 아니라니까. 티는 한층 더 능청스럽게 음성을 높였지. 내 건 여기 잘 있어. 근데 내가 어제 왔다니 그게 무슨 말이요? 이 한마디로 아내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을 거야. 그런 식의 대화를 전부 옮기자면 한도 없을 테니까 이 정도만 하고, 자, 이렇게 일문일답을 거듭하는 동안 마침내 아내가 어젯밤의 일을 모조리 티에게 털어놓기에 이르렀지. 그래서 티는 더욱 기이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딨냐. 자기는 어제 누구 집에 가서 새벽까지 술을 마셨으니까 못하면 그 친구들에게 물어보라고 말했어. 말하자면 탐정물에 알리바이를 댄 셈이지. 물론 그 알리바이도 이미 부탁을 해 놓았던 것이고. 그럼 당신이 그 친구의 알리바이를 댔느냐고? 아니야, 난 아니야. 내가 댄 거 아니야. 당신 꿈이라도 꾼 거 아닌가? 아니에요. 절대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 증거로 이 담배 케이스가 분명히 남아있잖아요. 뭐 옛날 책을 보면 분신술이라도 나오기도 하지만 설마 지금 세상에 그런 게 말이 됩니까? 당신이 그런 소리를 하는 걸 보니까 사실은 나 몰래 남자를 끌어들인 게 아니오? 하고 협박처럼 얘기하면서 티로서는 너무도 유쾌해서 어쩔 줄을 몰랐어. 참 곤란한 녀석이지. 그런데 어쨌거나 그날은 그럭저럭 대충 넘어갔어. 물론 한 번으로는 부족했지. 티의 계획으로는 그 짓을 몇 번 되풀이할 생각이었던 거야.
근데 두 번째는 조금 걱정이 되었어. 지난번에 아내도 어지간히 대인 데가 있어서 어설프게 변장해서 들어가면 틀림없이 소란을 피울 것이기 때문이었어. 그래서 이번에는 집에 들어갈 때 변장이나 가짜 수염은 달지 않고 전등을 끄고 잠자리에 들었다가 아내가 잠이 들었을 때 꿈속인 양 아주 한순간만 그 수염의 감촉을 느끼게 한 뒤에 다시 처음처럼 이니셜을 수놓은 손수건만 남겨놓고 집을 빠져나올 속셈이었어. 근데 이게 또 아주 보기 좋게 성공해버린 거야. 이튿날 아침 풍경은 역시 지난번과 비슷했어. 단지 아내 얼굴이 한층 더 파랗게 질리고 T의 교겐과 질투가 한층 더 입지를 견고히 만들었다는 점만 조금 달라졌을 뿐이야. 그렇게 세 번째가 반복되고 네 번째가 거듭되면서 T의 연극은 점점 더 볼만해졌어. 지금에 와서는 담배 케이스나 손수건에 새긴 이니셜을 가진 남자가 아내에게는 실제로 존재하는 인물이 되었지만 그와 동시에 기묘한 사건이 일어났지. 지금까지는 그래도 어쩐지 웃어버릴 수 있는 이야기였지만 이제부터 시작할 이야기는 다소 심각해진다. 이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해지고 헤아릴 수 없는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이야기야. 처음 일어난 변화는 부인 쪽에 있었어. 정숙하다고 이름난 그 부인에게 말이야. 여자는 정말 알 수 없는 동물이야. 부인은 변장한 T에게 분명히 남편과는 다른 사람이라고 굳게 믿으면서 어느덧 호의를 보이기 시작했던 거야. 이런 심리적 변화는 참으로 기이한 것이지만 옛날 이야기책에서도 가끔씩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어디 사는 누군지도 모르면서 남자와 밤마다 만나는 것이 그녀에게는 아마도 한편의 동화처럼 생각되었던 것은 아닐까. 또 하나는 변장한 T가 일부러 남기고 간 증거품을 남편에게 숨기게 된 일이야. 그뿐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고 의식하면서도 변장한 T에게 죄 많은 이야기를 속삭이게 된 거야. 당신은 어디 사는 누구인지, 왜 알지도 못하는 당신이 이렇게 다녀가시는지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친절함이 이제는 나에게 잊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당신이 오지 않는 밤은 쓸쓸하기조차 합니다. 다음 오실 날은 언젠가요?
그런 아내의 변심을 알게 된 T의 마음은 사실 무어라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착잡했을 거야. 다른 각도에서 보면 T가 처음에 세운 계획이 완전히 달성되었다는 뜻이지. 이렇게 해서 아내가 아주 커다란 약점을 갖게 되면 자신의 방탕도 그 죄가 엇비슷해질 테니까 이젠 크게 미안해할 필요도 없어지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의 계획에서 보면 이쯤에서 그런 기묘한 유희는 접고 변장한 자기 자신을 영원히 이 세상으로부터 매장해버리면 끝나는 일이었어. 그렇게 되면 어차피 애초부터 실존하는 인물도 아니었으니까 나중에 귀찮은 일들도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 T의 마음은 처음에는 전혀 예상조차 하지 못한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었어. 아무리 가상의 인물이라지만 아내가 자기 이외에 다른 남자를 사랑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그 엄청난 사실이 충격이었던 거야. 처음에는 희극적인 연극 같았던 질투가 진짜로 변해갔어. 만약에 이런 마음을 질투라고 부를 수 있다면 말이야. 왜냐하면 그곳에는 상대가 없으니까. 도대체 누구를 향한 질투란 말이야? 아내는 T 이외에는 결코 몸을 허락한 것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의 연적은 다름 아닌 그 자신이었던 거지. 그렇게 되니까 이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아내가 이 세상에 둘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 이런 아내를 남에게 빼앗겼다고 생각을 하니까 분하기 이를 데 없었어. 물론 그 남이 정확하게는 자기 자신이지만. 그러니 생각만 해도 참을 수가 없어서 티는 실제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짓을 저지르고 말았던 거야. 바로 자기가 만든 덫에 걸려버린 셈이지. 당황해서 변장을 중지해본들 이미 의미가 없었어. 부부 사이에는 언젠가부터 미묘한 벽이 생기고 말았던 거야. 아내는 걸핏하면 우울해했고 아마도 모습을 보이지 않는 그 사내를 쉽사리 체념하지 못하는 것이 분명했어. 티는 아내의 그런 모습을 보는 것이 괴로웠지만 그와 동시에 아내가 그토록 마음을 준 남자가 다름 아닌 자기라는 것을 생각하면 또 그렇게 슬픈 것만도 아니었어. 차라리 자초지종을 모두 털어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했지만 어쩐지 그러기는 싫었어. 왜냐하면 첫째로 너무 어리석은 자기의 행위가 부끄럽기도 했고, 게다가 두 번째는 태어나서 처음 경험한 남몰래 하는 사랑과 그것이 가져다주는 즐거움을 도저히 잊기 어려웠던 거야.
그래서 그는 진짜 사랑을 찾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본래 T에게는 그만그만한 세상 여자에 지나지 않았던 아내가 실은 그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토록 뜨거운 정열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 의외였던 거야. 그래서 만남이 거듭되면 될수록 더욱더 확신하게 되었지. 그런데 이제 와서 그건 좀 웃기는 연극이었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러나 이런 이중 생활을 앞으로도 계속 유지하는 것은 번거롭기도 했지만 아내가 진상을 알게 될 두려움도 있었어. 지금까지는 늘 밤을 선택해서 어두운 등불 아래서 혹은 등불도 없는 어둠 속에서만 만나기도 했고 또 명백한 알리바이를 준비해 두었기에 안전하기도 했지만 그런 이상한 만남을 계속하기란 사실 어려운 거지. 그렇다면 이제 세 가지 방법밖에는 없었어. 하나는 가상의 인물을 죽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정을 털어놓는 것, 세 번째는 진짜로 기이하지만 아내를 질릴 대로 질리게 한 그가 말하자면 이 세상에 별다른 용무도 없는 T라는 인물을 사직하고 대신 그 가상의 인물로 완전히 변신하는 방법이었어. 전에도 말한 대로 그 가상의 인물이 돼서 처음으로 아내와 첫사랑을 하게 된 그였기에 첫 번째나 두 번째 방법은 아무래도 선택하고 싶지가 않았어. 그래서 대단히 어려운 방법이었지만 그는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하기로 결심했어. 즉 T라는 남자가 A, B라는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다가 처음에 A는 버리고 B로 완전히 다르게 변신해버리겠다는 거야. 일찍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인간을 새롭게 만들어낸다는 말이었어. 그렇게 결심을 하고 T는 먼저 여행을 빙자해서 한 달가량 집을 비워 그동안 최대한 얼굴 모습을 바꾸기로 했어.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콧수염을 기르고 안경을 걸치고 쌍꺼풀 수술을 했고 얼굴에 작은 상처까지 만들기도 했어. 그리하여 콧수염이 자랄 즈음 일부러 먼 규슈까지 가서 아내에게 절연장을 보냈던 거야. 아내는 어이가 없었지만 누구를 붙잡고 상담할 만한 친척조차 없었어. 다행히 남편이 많은 돈을 남기고 갔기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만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이럴 때 그분이라도 와줬으면 하고 그녀는 틀림없이 바랐을 거야. 바로 그때 그 가상의 남자로 완전히 변신한 T가 불쑥 찾아왔지.
처음에는 아내도 그를 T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말을 들으려 하지도 않았지만 T의 친구가 찾아와서 말을 해보아도 도무지 대화가 안 될 뿐더러 점차 가상의 남자라는 증거가 드러나면서 마침내 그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지. 만약에 다른 의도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속지는 않았을 테지만 T의 보관을 제외하고는 아내 쪽에서는 달리 해석해 볼 만한 이유가 없었던 거야. 설마 이런 어리석은 연극을 하게 될 줄은 누구라도 상상하기 어려울 테니까 T의 아내가 의외로 쉽사리 속은 것도 무리는 아니다 싶지. 얼마 후 그들은 주소를 바꾸고 함께 살게 되었어. 물론 이름도 T가 아니었지. 덕분에 나를 포함한 T의 친구들은 절대 방문 금지 조치가 취해졌어. 듣자 하니까 그때부터 T는 온갖 노름을 완전히 뚝 끊었다고 해. 그리고 이 희극이라고 불러도 될 연극이 뜻밖에도 효과가 있어서 두 사람은 지금도 여전히 대단히 금술이 좋다는 소문이야. 세상에는 별 이상한 남자도 다 있는 법이지. 그런데 말이야, 이야기가 조금 더 남아있어. 아주 최근의 일인데 나는 어떤 곳에서 생각지도 않게 과거에 T였던 남자를 만났어. 부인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말을 걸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아무렇지 않은 듯 태연을 가장하며 그들 앞을 지나치려고 했는데 뜻밖에도 T가 먼저 내 이름을 불러 세웠어. 이런, 뭐 그렇게 마음 쓰지 않아도 된다네. 옛날부터 늘 쾌활하던 T의 목소리였어. 우리는 함께 앉아서 오랜만에 이야기를 주고받았지. T가 이렇게 말하더구만. 사실 말이야, 이미 들통난 지 오래라네. 아내를 멋지게 속였다고 생각했던 내가 실상은 완전히 아내 손바닥에서 놀아났던 거지. 아내는 말이야, 처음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는군. 그렇지만 별로 해로운 일도 아닌데다가 가정이 원만해지면 그보다 좋은 일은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속아주는 척한 거라나. 그러니 난 모든 게 생각대로 잘 되었다고만 믿었던 거지. <laughs> 여자라는 건 진짜 요물이야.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여전히 아름다운 T의 부인은 곁에서 조금 부끄러운 듯 수줍은 미소를 짓고 있었어. 나도 처음부터 그렇지 않을까 약간은 의심을 품고 있었던 터라 그리 놀라지는 않았지만 T에게는 그것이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되는지 몇 번이고 같은 말을 되풀이하면서 거듭거듭 놀라움을 표현했어.
이런 광경을 보니까 두 사람은 역시 금슬 좋게 잘 살고 있는 듯해서 나도 마음속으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었지.